안녕하세요. 진스키입니다. 오늘은 자소서에 대표적으로 기입되어지는 문항 중 성장 과정에 대한 답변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최종 합격을 이루었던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진행할 것이고 자소서 컨설팅 선생님의 팁을 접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서는 쓰기 시작하는 것이 먼저예요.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안 써지겠지만 앞뒤를 재다가는 하루 종일 아무런 글도 쓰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쓰다 보면 글감이 떠오르는 경우도 많으니 우선 글을 쓰는 것을 시작하세요. 그래도 막연히 쓰라고 하면 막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음 4가지 가이드라인을 잡고 글을 썼습니다. 성장 과정은 지원자의 가치관을 파악하고 큰 굴곡 없는 성장을 이뤘는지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따라서 가치관이 드러나도록, 그리고 사례는 악영향이 없는 사례를 선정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신조, 가치관을 갖게 된 경험과 변화를 가져다준 경험을 바탕으로 서술해야 합니다. 질문에 충실한 답변인지 고려하면서 글을 작성해야 합니다. 답변 구조는 주장 뒤에 근거 순으로 나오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앞에 항목에 맞추어 다음과 같은 글을 작성했어요. 글자 수는 250자 제한 중 249자로 작성하였습니다. 저의 신조는 소중한 사람의 어려움을 내 힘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자입니다. 친형이 함께 걷던 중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며 쓰러졌고 유리가 오른쪽 가슴에 박혔습니다. 형 자신이 다친 줄 모르고 당황해야 할 때 출혈을 확인하고 즉시 안전한 장소에 앉히며 지혈과 동시에 119와 연계해 신속한 처치를 받도록 했습니다. 간호 지식과 의무병 경험으로 주저없이 응급처치를 발휘해 소중한 이의 안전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 큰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친구들과 검토해보고 마무리했던 글인데요. 글이 깔끔하지 못하고 의미 해석의 혼동, 말하고자 하는 바가 확 들어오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젠 컨설턴트 선생님의 조언대로 검토 및 수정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중한 이의 어려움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가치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니요, 가족의 사고라 안타까울 수는 있으나 내 인생에 크게 악영향을 주는 사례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형 자신이 다친 줄 모르고 당황해야 할 때 출혈을 확인하고 즉시 안전한 장소에 앉히며 지혈과 동시에 119와 연계해 신속한 처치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 문장은 한 문장의 길이가 82자로 너무 길다고 판단했습니다. 함께 걷던 중 갑자기 저희 신조는 큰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 형 자신이 다친 줄 모르고 당황해야 할 때 등이 불필요한 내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친형이 함께 걷던 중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며 쓰러졌고 유리가 오른쪽 가슴에 박혔습니다. 이 문장에서 친형이 쓰러진 것인지 화자가 쓰러진 것인지 혼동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했던 바는 친형이 쓰러진 이야기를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외국어 한자 표현은 없었습니다.
네, 제 가치관을 드러내고 그 뒤를 사례를 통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를 큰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로 할 시 그냥 이야기를 서술하고 끝나는 것이기에 마지막에 한 번 더 주장, 강조를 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부정적 표현 및 문제에 대해서 이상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 있었던 간단한 조치와 대처를 기입하였으므로 사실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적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250자의 글자수 제한으로 세세하게 작성하진 않았으나 구체적 사례를 통해 마음가짐의 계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의 신조는 이라는 표현이 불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간호 지식과 의무병 경험을 제시하였지만 흘러 지나가듯 표현되어 있습니다. 응급대처를 당황하지 않고 실천한 것은 강점이기에 스스로 낮게 표현하기보다는 강점을 어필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앞에 검토 과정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최종 합격 자기소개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소중한 이의 어려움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친형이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지는 과정에서 가슴에 유리가 박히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옆에 있던 저는 함께 당황했지만 형의 출혈을 확인했고 안전한 곳을 확보하여 지혈과 동시에 119에 연락하여 신속한 처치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런 경험은 의무병으로서 많은 응급처치 경험과 간호 지식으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앞으로는 환자들이 저의 소중한 이로서 도움이 되는 간호를 실천하겠습니다. 수정하기 이전보다 깔끔하고 저의 강점을, 신념을 드러내는 글이 된 것이 느껴지시나요? 물론 저의 답변이 정말 좋은 답변인지 면접관이 어떻게 판단했는지까지는 알 수 없으나 대학병원의 최종 합격이란 결과를 얻어냈으며 검토 당시 컨설턴트 선생님의 인정과 교수님께 탑 수준이라고 평가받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답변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답변 사례와 작성 과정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지원 동기 및 입사 후 포부 답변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